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조윤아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서초동의 랜드마크가 될 삼백구십구 실 규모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은 최근 들어서 점점 더 수요층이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내 거주하는 가구당 인원이 점점 더 줄어들어서 일 인에서 최대 사 인 정도이다 보니 오피스텔 선호도가 더 높아졌죠. 게다가 스타트업 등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주거 겸 사무실로 사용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요가 풍부한 오피스텔이라고 해도 입지 조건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오피스텔은 서초동의 중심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에 대한 자세한 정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집다운 집이라는 수식어를 갖춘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이십이 층까지 총 삼백구십구 실의 오피스텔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공급 평형대는 백칠, 백십삼, 백삼십이 제곱미터, A에서 D타입으로 매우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서초 지역 내에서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이 있고 또 이 호선 교대역과 서초역까지 트리플 역세권의 입지를 갖추고 있으며 남부순환로와 경부고속도로 이용까지 다양한 교통 여건을 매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신세계 백화점과 예술의 전당, 또 국립중앙도서관, 그리고 우면산, 서리풀공원, 강남성모병원 등 자연과 문화, 상업 공간을 모두 다 품고 있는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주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 번호는? 앞으로 계획된 개발 사업들이 완료된다면 인근 지역 가치가 더욱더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는 구정보사 부지 개발이 추진되고 있어서 약 삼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예술의 전당에서는 롯데칠성 및 코오롱 부지, 서리풀 공원을 거쳐서 세빛섬과 연계한 문화클러스터가 구축될 예정인데요. 사 차 산업에 대비한 최첨단 업무 복합시설, 복합 문화공간이 입주해서 비즈니스 허브가 조성되면 해당 사업지를 찾는 분들도 자연스럽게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초로 지구 단위가 개발되면 코오롱 부지에 이십오 층 높이의 복합시설이 건립되고 롯데칠성 부지, 진흥아파트 등이 개발되어서 주변 조건이 더욱더 우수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도 기대해볼 만한데요. 한남 아이씨에서 양재 아이씨 구간이 지하화되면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녹지공원, 친환경 문화 복합공간이 조성되어서 생활 편의성이 지금보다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사업들 덕분에 직주 근접 입지를 선호하는 수요층이 지젤라이프그라피 서초로 몰릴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연락주세요. 이번에는 교육 환경을 살펴볼까요? 해당 사업지는 팔 학군에 포함된 서초고, 서울고, 상문고 등과 인접한데요. 특목고와 자사고가 폐지 예정되면서 강남 팔 학군 경쟁력이 더 강화될 것으로 내다보는 전문가가 많아서 해당 사업지 및 주거용 오피스텔 수요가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춘 지젤라이프그라피 서초는 내부 구조, 커뮤니티 시설 등 세부적인 사항도 뛰어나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지 내에는 보는 정원과 걷는 정원, 일, 이 층의 가든과 루프탑 가든, 베이커리 카페, 계절 창고, 또 수영장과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시설이 조성됩니다. 컨시어지 서비스도 다양한데요. 발레 서비스부터 조식 서비스, 방문 세차 서비스, 또 세탁 서비스 등이 제공되어서 바쁜 직장인분들이 더욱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에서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현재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해 단순 주거용 오피스텔과는 차별화된 고품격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에서 사 인 가구를 위한 최적의 주거 설계를 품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네, 이곳은 C타입 이십일 평 되겠습니다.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을 가졌는데요. 넉넉한 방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 되겠습니다. 어떠한 형식으로 되어 있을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입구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이곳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맨 위 칸부터 아래 칸까지 넉넉하게 수납 공간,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을 이렇게 소독하고 살균할 수 있는 shoe dresser까지 무상으로 갖춰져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특징, 굉장히 효율적인 동선까지 갖춰져 있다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에어드레서까지 갖춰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끝나면 아쉽겠죠. 자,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서 또 옷을 벗었는데 바로 벗어놓으면 또 아쉬우니까 이곳에 열면요. 이게 그냥 팬트리가 아니고요. 바로 워시타워가 있다는 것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공간이 있다는 것도 바로 체크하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돌면은 공용 욕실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십일 평 정도 되다 보니까 공용 욕실 굉장히 넓게 빠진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샤워 부스까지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tone on tone 컬러로 매칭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시죠? 자, 아무래도 욕실이 두 개나 있다 보니까 이 공간을 나는 욕실 두 개까지 필요가 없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을 무상으로 팬트리로 교체할 수도 있다는 사실, 이 부분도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네, 이 방이 바로 서브룸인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죠. 그래서 게스트룸으로만 쓰기엔 조금 아쉬울 것 같고요.
어, 누군가의 어, 침실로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도 자랑하고 있다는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서브룸에서 마스터룸으로 가는 길목 사이에는 이렇게 가전 소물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 커피 기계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위치할 수 있어서 참 효율적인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과 부엌을 넉넉한 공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넓은 아일랜드 테이블이 어, 거실과 부엌을 구분 짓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엔 천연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보쉬 사구 후드 겸용 인덕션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 겸용 인덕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를 아래로 빨아들인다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지멘트 빌트인 전기 오븐이 있어서 이렇게 오피스텔 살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요리를 넉넉하게 할 수 있다는 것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으로 보시면은요, 굉장히 넓고 큰 삼성 빌트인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큰 엘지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제 뒤에서 이렇게 옆면까지 이어지는 통창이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넓어 보이는 이 개방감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위쪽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마스터룸, 그리고 서브룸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 모두 다 무상 제공인 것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브룸부터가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마스터룸 역시 좁다는 생각 안 할 수 없었겠죠. 마스터룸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더블 사이즈의 침대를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있는 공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붙박이장 놓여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옷들을 여기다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보시면은 어, 프라이빗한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현관 쪽에 공용 욕실이 있었다면은 이제 이쪽에는 개인적인 욕실이 마련되어 있죠. 뒤쪽으로는 마치 호텔식으로 구별되어 있는 욕실이 있다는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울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통해서 불빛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안쪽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있다는 부분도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C타입이었습니다. 연락주세요. 네, 서초에서 가장 완벽한 투룸을 찾고 있다면 바로 이곳이 아닐까요? 십팔형 B타입 서초 지젤라이프그라피 앞에 서 있습니다. 우선 신발 수납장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하프 미러로 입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일단 사실 도장으로 옵션 변경 가능하시고요. 삼성 슈드레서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의 신발을 살균 소독이 가능하다는 것. 삼성 대용량 빌트인 에어드레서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옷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팬트리가 아니고요. 이걸 열어보시면 이곳에 워시타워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 세탁기에다가 내가 오늘 입었던 옷들을 바로 슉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곳이 B타입의 공용욕실 되겠습니다. 콜러 제품으로 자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것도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기 B타입 같은 경우에도 공용욕실과 그리고 방이 모두 다 두 개씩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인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 무상으로 팬트리로 변경 가능하다는 부분 체크하고 가실게요. 네, 서초 지젤라이프그라피의 특징 중에 하나, 일 밀리미터의 공간도 소홀히 하지 않겠다라는 건데요. 바로 이곳에 가전 소물장이 놓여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호텔에서나 확인할 수 있잖아요. 사실 문을 닫아서 마치 벽처럼 이렇게 살짝 가려놓을 수도 있다는 것도 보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전반적으로 톤이 굉장히 tone on tone 컬러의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은 가전 같은 경우에는 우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으로 컬러를 톤 다운 해놨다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전기 오븐 같은 경우에 지멘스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요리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엘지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가 되어 있어요. 넉넉하게 먹고 싶은 요리들을 다 수납할 수 있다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앞쪽이 거실 되겠는데요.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함 느끼실 수 있겠고요. 이 벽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친환경 스페셜 도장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천연 대리석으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도 체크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아이오티 요즘 다 갖추고 있잖아요. 근데 이 보안 시스템은 조금 더 특별한 게 이 부분을 가지고 뭐 내 스마트폰으로 냉난방, 그리고 뭐 온도, 그리고 가스밸브, 그리고 뭐 불, 전등까지 조절 가능한 건 당연한데 이 현관 아래 부분에서 내 얼굴 인식으로 문을 열고 그리고 스마트폰 가까이 가져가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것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조금 더 특별한 보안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십팔 평의 서브룸 되겠습니다. 십팔 평의 서브룸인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넓죠? 이쪽 한쪽 면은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쾌적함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넉넉한 수납장이 갖춰져 있어서 옷을 잠시 걸어둘 수 있는 공간 무려 네 칸이나 된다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앞쪽으로 보시면은요, 이 거실과 서브룸을 구분하는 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에 만약에 나는 슬라이딩 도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싶으면은 여닫이 문으로도 변경 가능하다는 것, 물론 무상 옵션입니다. 무상 옵션이니까 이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전에 보셨던 서브룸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마스터룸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 기대 많이 하셨죠. 마스터룸도 보면은 어, 굉장히 큽니다. 지금 보면은 이 정도 크기의 침대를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꽤나 넉넉한 크기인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곳이 바로 프라이빗한 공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개인 욕실인데요. 이쪽 보시면은 천연 대리석 상판으로 되어 있는 욕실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좌측은요, 드레스룸 되겠어요. 넉넉하게 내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고급형 샤워부스, 그리고 옆에 있는 화장실과는 분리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프라이빗한 공간을 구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일 밀리미터의 공간도 허용하지 않는 공간의 효율성, 거기에 고급스러움까지 더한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 여기는 B타입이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이렇게 외부 입지, 내부 구조와 또 시스템 등이 모두 다 우수한 지젤 라이프그라피 서초에 대한 더욱더 자세한 정보는 홍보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홍보관 방문은 백 퍼센트 예약제니까요. 일팔일일 일공삼칠, 일팔일일 일공삼칠로 연락 주시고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방역과 소독 관리는 모두 다 철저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고정 댓글란 보시면 홈페이지 주소도 있는데요. 이 홈페이지 통해서도 문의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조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